친구들 안녕. 어, 자, 이번 시간에는 이거 얘기했지? 자, by 에이엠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만약에 상수라면 등차 수열이고 문자라면 에프엔 같은 거 뭐라고? 계차 수열이라고. 그러면서 좀 외워두라고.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알겠니? 에프케이 이걸 이거 그대로 들어가는 거라. 이거 외워두라고. 일단은 이제 물론 이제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해서 변변 더해서 이렇게 된 거야. 알겠니? 어, 자, 그렇게 된 거라는 거 알아두고. 그러면 일단은 한번 보여줄 테니까 나중에는 외우라니까. 마이너스 에이엔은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일인데, 자, 일부터 넣는다 했다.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은 일의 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투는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쭉 가다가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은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자, 변변 더한다 했다. 사실은 외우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이거 외우기 힘든 것도 아니고 이렇게 바로 가는 거라고. 됐니? 자, 그러면 변변 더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그럼 에이엔은 얘가 넘어가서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리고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단숨에 하라고. 계속 이렇게 하지 말고. 알겠지? 이렇게 바로 하라고. 근데 이제 뭐니? 일반항 구하고, 구한 거야? 자, 그럼 얘 육분의 n인데 지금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 육분의 n. 그 다음 n 플러스 일이니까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이거 두 배에다가 이렇게 되지. 알겠지? 이거에 두 배에다가 일을 더한 거. 이엔 플러스 일. 공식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얘는 안 그러면 요렇게 해도 돼. 머리를 써볼까? 선생님 머리를 써볼게. 알았어. 머리 써볼게. 에이원은 일이지? 에이원 일이지? 그 다음 얘는 또 뭐니? 엔 마이너스 일이지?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자고.
이거 기억나지? 아, n 마이너스 일. 기억나지? 연속된 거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그럼 얘는 n 마이너스 일부터니까 n 마이너스 일, n, n 플러스 일. 조금 머리를 쓰면 이렇게 간단하게 좀 하고, 그 다음 얘가 이제 뭐야? n이지? 됐니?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삼분의 n으로 묶으면, 그치? n으로 묶으면 얘는 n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삼이잖아. 따라서 삼분의 n, n제곱 플러스 이. 알겠지? 어, 계산은 조금만 머리 쓰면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얘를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계산이 시간 많이 줄인다 이거. 알겠니? 수학은 영어로 뭐? 스피드. 자, 이제 바로 간다. 자, 이거지 지금. 얘가 숫자라면 등차 수열인데 문자 내 계차 수열. 에이엔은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n 마이너스 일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k. 기계적으로 하라고 이렇게. 오토매틱. 알겠니? 어, 자, 아, 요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일 플러스 자, 시그마 삼에 k는 일에서 n 마이너스 일 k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에서 n 마이너스 일 k. 나중에는 이렇게도 하지 말고 바로 해도 돼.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육분의 n 마이너스 일 n 이엔 마이너스 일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인데 n 마이너스 일로 기준으로 해서 하나 더 크고 두 배하고 일 더한 거. 알겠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n 마이너스 일 n 됐니? 어, 일, 이. 그럼 이제 통분을 하자고. 자, 통분을 하면은 이분의 뭘로 묶을까? n, n 마이너스 일로. 그지? n, n 마이너스 일. 그럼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일을 빼지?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일을 빼면 이엔 마이너스 이니까 이, 이렇게 되나? 그지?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일반항 구하는 거야. 알겠니? 자, 이렇게 된 거지. 됐니? 자, 얘를 요렇게 했고, 그 다음 플러스 일을 해야 되네. 그지? 플러스 일을 갖다 그냥 n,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이러면 되겠지? 음. 알겠지? 음. 그 다음에 요 녀석은 마찬가지지. 얘가 숫자면 등차 수열인데 계차 수열이지. 그러면 바로 공식 들어가는 거지. 에이엔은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n 마이너스 삼의 k 일 플러스 공비 삼 마이너스 일 첫째 항 삼, 삼의 항수 됐지? 음. 그러면 이분의 삼의 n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됐니? 자, 그 다음에 오. 똑같은 문제지. 뭐 더 설명할 거 있니? 에이원 시그마 k는 일에서 n 마이너스 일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됐니? 어? 쌤 홀수네요? 홀수의 합은 그지? n의 제곱이지? 그지? n 마이너스 일이니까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야. 그럼 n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이지? 아, 에이 십을 구하라고? 그러면 요리 바로 가면 돼, 그냥. 에이 십을 구하라면 에이엔을 구할 필요 없어. 여기다 십 넣으면 돼. 에이 십은 이 플러스 k는 일에서 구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자, 홀수의 합 n의 제곱이지? 구, 구, 팔십일 더하기 이는 팔십삼. 이렇게 하자. 이 뭐 얼마나 많이 설명했냐. 홀수의 합 n의 제곱. 더 설명 안 할게. 자, 그 다음에 얘는 음. 자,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그지? 그리고 에이원이 영이네. 그러면 뭐 에이엔은 자, 만약에 어, 쌤 이거 헷갈려요. 그지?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인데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이럴 때 아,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 이의 제곱, 그지? 헷갈리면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은 이를 넣은 거잖아. 그지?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투 삼의 제곱 하는 척 하다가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그지? 뭐 특별히 다른 거 없다니까. 그 다음 뭐야? n제곱 변변 더하면 샥, 샥 에이엔은 됐니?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됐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어, 쌤, 왜 일부터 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될까? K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이의 제곱 엔 마이너스 일 하면 n의 제곱. 그치? 아, 쌤, 이거는 조금 다르네요. 그치? 왜냐면 이부터 하려니까 조금 멋지게 하잖아. 그치? 그래서 약간 좀 다른 느낌이야. 왜냐면 여기서는 이부터거든. 이부터잖아. 이부터 n까지 해갖고 일을 계산해줘도 돼. 알겠니? 그러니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이 넣고 n 넣고 요는 k제곱 해도 돼. 그러면 일을 갖다 더하면 되니까. 결국 내용은 똑같아. 그래서 에이엔은 에이원 영이니까. 그지? 영이지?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일의 제곱. 에이 십 구하려니까 에이 십은 k는 일에서 구까지. 그지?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자, 그러면 얘는 육분의 구, 십팔, 아이씨, 뭐야. 구, 십, 십, 십구, 그지? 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에 이분의 구 곱하기 십 플러스 구. 삼을 나누면 이, 일, 오, 십구 곱하기 십오, 오, 구, 사십오, 사 올라왔다. 십구, 이백팔십오, 이, 이, 구십, 구십구를 더하면 삼백팔십사 나왔지? 안 그러면 요렇게 해도 되지. 자, 봐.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고? 요렇게. K는 이부터, 그지? 뭐야? N까지. K의 제곱이지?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일 넣고 일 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요 일 넣고 어차피 일의 제곱이니까 일을 빼주면 된다고. 요렇게 해도 된다고. 계산이 훨씬 편하겠지? 그지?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됐지? 그러면 이제 에이 십은 K는 일에서 십까지 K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 얘는 육분의 십, 십일, 이십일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뭐야? 삼팔오잖아. 많이 했던 거. 어? 바로 나오지? 이게 더 낫잖아. 그지? 이게 더 낫지. 그러니까 푸는 방법은 자기가 딱 봐가지고 아, 이게 더 낫겠다. 이거보다 낫지. 얘보다 얘가 간단하지. 아, 이거 강추. 알겠지? 두 번째 거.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런 형태에서는 부담 없이 편하게 쓰면 되는데 이런 데서는 약간의 변화가 있다고. 하나 차이가 있다고. 알겠니? 분명히 여기 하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부터 시작했잖아. 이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하던 대로 해버리면 착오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조심하자고. 이런 것들은 하나씩 대입해 보는 것도 좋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아, 이런 식으로 돼가 있으면 n, n 플러스 일로 나눠줘. 저런 거 딱 보면 n, n 플러스 일로 나눠줘. 그러면 다 해결돼. 그럼 얘는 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은 n분의 an 플러스 nm 플러스 일분의 일. 그리고 이제 n분의 an을 bn이라 놓으면 나중에 an은 엔비엔으로 해주면 돼.
그럼 얘를 갖다가 bn 플러스 일로 놓는 거지. 얘가 bn이니까. bn 플러스 일은 bn 플러스 nm 플러스 일. 어? 그지? 어. 계차수야. 얘가 숫자면은 등차수열인데 문자네. 계차수야. 그럼 바로 들어간다. 비엔은. 바로 들어갈 수 있지? 비엔은 비원. 비원은 뭐니? 비원은 에이원이지. 에이원 일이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얘는 바로 찢어도 되겠지, 그냥. 하도 많이 했던 거잖아. 그지? 어차피 차가 일이니까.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바로 없어지지. 그럼 마지막으로 달려가랬지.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마지막으로 달려가라고 했지. 그지? 어, 그러면 사실은 제일 앞에 거, 제일 뒤에 거. 그래서 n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우리 이게 n일 때는 n 플러스 일분의 n이었잖아. n 플러스 일분의 n. 근데 얘는 n분의 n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자, n분의 n 마이너스 일. 지금 얘 됐지? 그 다음에 또 뭐가 남아있어? 플러스 일이 남아있어. 자, 지금 플러스 일이 남았지. 그럼 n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지? n분의 n이 올라가니까. 됐니? 자, 얘가 뭐라고? 비엔이야. 에이엔은 n을 곱하래. n을 곱하래. 됐니? 얘가 에이엔이라고. 됐지? 백을 넣으면 백구십구네. 답은 사 번. 알겠지? 어, 자, 이렇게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